이천십팔 년 경남 혁신도시의 한 분양형 호텔이 수익 배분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결국 수분양자들이 직접 호텔 경영에 나서게 됐는데요.
그런데 진주 원도심의 한 호텔도 비슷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문제가 뭘까요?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유월 운영에 들어간 진주 원도심의 한 호텔. 개인이 객실을 분양받은 뒤 호텔 운영 수익을 나눠 갖는 이른바 분양형 호텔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분양 당시 총 백이십팔 개 객실 가운데 구십일 개가 수분양자에게 분양됐습니다. 계약자들은 각각 수억 원씩 적지 않은 돈을 투자했는데 당초 호텔 측에서 은행 예금보다 훨씬 높은 수익금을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분양 당시 전단지입니다. 이 년간 수익률 팔 퍼센트를 지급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은행 이자와 비교해보면 구미가 당길 수밖에 없는 조건인 셈. 하지만 현실은 조금 달랐습니다. 확정 수익임에도 유월 오픈 이후 유월과 칠월, 시월에만 돈이 나왔고 그나마도 칠월은 사분의 일만 지급됐습니다. 계약을 위해 은행 대출까지 받은 수분양자들은 불만을 토로합니다.
일 년간 약 천오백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받은 금액이 두 달치하고 삼분의 일을 받았으니까 삼백, 한 삼백삼십만 원 정도 그걸 받아가지고 그 부가가치세 어, 일 년치, 아, 육 개월치 뭐 세금 일부 또.
어, 계약을 했습니다. 계약하고 난 뒤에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일억 오천사백만 원에 대한 팔 퍼센트가 아니고 대출 받은, 대출을 받은 칠천오백만 원에 대한 팔 퍼센트 수익을 보장해 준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부터 아들, 딸한테 진짜 신랄한 비판을 받고.
불만의 이유는 또 있습니다. 지난 이월 호텔 등기를 앞두고 계약서가 바뀌었습니다. 당시 수분양자들은 위탁 운영자 변경 때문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약서에 사인을 했는데 실제로는 바뀐 내용이 더 있었던 것. 무엇보다 호텔 측이 확정 수익을 못 줄 경우 이 년 뒤 미분양 객실로 대체하며 운영상 손실 부분을 수분양자가 분담하는 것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그때 사무실에 계신 아가씨가 확정 수익에 대해서 요렇게 이제 손으로 이렇게 줄로 언급해 주시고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계약서 이렇게 적을 당시에 수분양자들이 다 그렇게 들었던 사항이라고 합니다.
호텔 측도 할 말은 있습니다. 일단 호텔이 현재 흑자 구조인 건 맞지만 초기 투자 비용이 많다 보니 당장은 확정 수익금을 지급하기 힘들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또 수억 원에 달하는 계약을 내용도 확인하지 않고 사인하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며 계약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 사월부터는 지속적으로 지금 경영이 상승하고 있으니까 어, 수익을 어느 정도 드릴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설명을 하는, 하지 않고 그냥 계약하라고 한다고 해가지고 인감을 떼주고 인감 도장을 찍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분양형 호텔로 인한 갈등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진주에서는 앞서 혁신도시의 한 호텔에서 비슷한 문제가 발생해 결국 법적 소송이 진행된 적이 있습니다. 전국적으로도 분양형 호텔 수익금 문제로 수십여 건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의 사드 보복 등으로 인하여 유커가 급감하는 시점부터 호텔 등 관광산업의 수익구조가 악화되면서 분쟁 발생 빈도가 관광도시를 중심으로 급증하였습니다. 원만한 합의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경우에는 종국적으로 소송을 통해 분쟁을 해결하게 됩니다. 운영사를 상대로 약정금 지급 청구의 소를.
수익 문제로 갈등이 잇따르고 있는 분양형 호텔, 진주 원도심 호텔 역시 같은 상황에 처하지 않기 위해선 서로 간의 협의가 필수적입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우입니다.